너희 로미오와 줄리엣 알지? 아마 자세히는 몰라도 로미오랑 줄리엣의 사랑 이야기인 건 알 거야. 근데 사실은 로미오한테 줄리엣보다 먼저 좋아한 여자가 있다. 그건 바로 로잘린 캐퓰릿. 원작 비중은 거의 없는 편이지만 로미오와 줄리엣을 읽고 있던 주인공은 로잘린으로 빙의함. 주인공의 목표는 단 하나, 바로 최애의 행복. 주인공의 최애는 로미오의 사촌 벤볼리오.
그렇지만 원작대로라면 벤볼리오는 모든 친구들을 잃고 결국 혼자가 될 거야. 그렇게 둘 수는 없지. 내가 친구들의 죽음을 막겠어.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로미오의 친구를 죽이게 될 사촌 티볼트부터 설득해야 하는데 그는 다혈질의 충동적인 성격, 논리 따위는 안 통해.
주인공은 티볼트를 어떻게 설득할까? 유혹, 참교육, 사기. 정답은?